안녕하십니까. 북한택리지 이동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함경남도 고원군을 소개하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이제 우리가 황해도를 이제 다 마쳤는데요. 이제 앞으로 이제 작년서부터 계속 이어져 왔는데 지금 함경남도 쪽을 지금 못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한 그 쪽이 한 네다섯 군데가 있는데 거기를 이제 마치게 되면은 이제 함경북도 또 못했던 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못했던 것이 이제 평안북도 쪽 이제 못했던 그 내륙 지방이 있는데요. 거기를 다 하게 되면 아마 연말 정도 되면 1차적으로 해방 당시에 100군데 정도 된 북한의 그 시군구를 1차적으로 이제 한번 훑게 되는 겁니다. 한 2년 반에 걸친 대장정이었는데요. 이제 한 2년 반 동안 하면서 제 나름대로 노하우가 생겼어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제 자세하게 가면서 또 주제별로 한다든지 좀 더 자세하게 할 생각입니다. 그러면 오늘 함경남도 고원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화면에서 보고 계시는 것이요. 지금 그 해방 당시에 함경남도의 군을 나타내는 이런 모습인데요. 지금 그 함경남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컸어요. 해방 당시에. 그리고 지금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고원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고원군이 이렇게 돼 있었죠. 이쪽에 돼 있고, 이제 아래쪽에 보게는 이제 안변, 그 다음에 원산, 문천, 영흥, 이렇게 되어 있고, 위로 이제 뭐 정평 같은 데는 이제 그 전에 강의한 적이 있지만요. 위로부터 이제 올라가게 되는데, 이 고원군이 조금 이쪽에 있는 것이 좀 특색이 있는 것이요. 지금 현재 그 북한에서는 문천군하고 요게 이제 천내군이라고 하나 생긴 데가 있고, 또 원산시 이런 쪽이 다 그 강원도로 이제 북한의 강원도 영역으로 이제 자리 잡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북한에서는 이 고원군이 이제 함경남도가 이제 시작되는 그런 곳인데요. 고원군은 좀 특색이 된 게 요게 이제 그 많이 이렇게 있는데요. 요쪽에 그 문천군 쪽으로 여기까지만 이렇게 돼 있고 내륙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좀 독특한 지형인데, 요 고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함경선이 이렇게 있었고요. 이쪽에 그 왼쪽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경의선이 있었죠. 그래서 이쪽 그 평양하고 이쪽 그 연결하는 그런 위치를 차지하면서 이제 그 부각이 된 그런 곳입니다. 늦게 부각이 됐는데요.
고원 군지에 이렇게 보게 되면요, 김설강 선생님께서 시를 지은 내 고향 고원이여라는 시가 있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이리 가면 함경선, 저리 가면 평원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지금 현재 평라선이라고 그러는데요. 그 평양에서부터 나진까지 가는 거를 평양선이라고 했는데, 일제시대 때는 이제 평안도에서 함경도로 가는 그 기차가 아주 나중에 이제 개설이 됐어요. 그래서 함경선이라고 해서 그 원산에서부터 그 청진까지 가는 게 먼저 만들어져서 이제 함경선이라고 했고요. 그 평원선은 이제 평양에서부터 이제 이쪽 고원까지 이어지는 그 선, 평원선이 나중에 그렇게 이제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수동강 흘러 흘러 할미산성, 그다음 덕지강 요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요 이제 그 양천사의 쇠북소리 해가지고 이 시 구절 속에 그 고향의 그 망향가에 나오는 그 구절 주요 그 정보 같은 경우는 이제 강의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원 군민회에서는요, 지금 현재 그 강원도죠. 강원도 고성군 토성면에 그 망향 동상과 망향비가 있다고 합니다. 그 고원 청년 유격대 위령비가 있는데, 그 반공운동을 그때 이제 벌인 적이 있었는데 고원에서 그런 걸 기리고 있고, 이제 그 고원 군지에 보면 그 이제 반공 활동 이런 것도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그거는 이제 소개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내친 김에 그 아까 그 가사에 나온 양천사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고원군에는 그 유명한 양천사라는 그 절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북한의 절 같은 데 보면은 이제 대한불교진흥원에서 나온 그 북한의 사찰이라는 책이 그래도 제일 자세하고 좀 그 칼라 그 화면도 아주 선명해 가지고 주로 애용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나온 것들은, 양천사에 나온 것들은 이제 여기 제가 복사를 해 가지고 블로그에 좀 올려놨어요. 그래서 양천사라는 곳은 지금 그 함경남도 고원군 영천리 반용산에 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의 30일 본산 시대에는 강원도 석왕사의 말사였다. 현재 북한의 국보문화유물 제113호로 지정되어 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북한은 2002년 이후 양천사에 대한 문화재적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관리 및 홍보에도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 양천사는 심산 유곡에 자리한 산사의 그윽한 정취가 있고 용흥강과 덕지강이 눈앞에 펼쳐져 있어 전망 또한 장관이다. 요게 그 대웅전의 모습이 되겠고요.
요것은 그 양천사의 만세루라는 그 정자인데요. 만세루는 지형의 특성에 따라 전면은 2층, 후면은 단층으로 된 누각이다. 현재 북한에 남아있는 사찰 누각 가운데 가장 크다. 그래서 그 얘기 순서에 따라서 먼저 양천사 먼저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요거 이제 요거 이제 양천사 그 고원 군지에 나온 사진 화보 몇 장 앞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 고원 청년의 유격대 말씀드렸고요. 요게 이제 옛날 모습이고, 요 지금 사진에 이제 아주 흐리긴 한데 옛 고원의 그 농촌의 모습들, 요런 것들이 화보가 몇 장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고원에서는 그 이제 덕지강 같은 데서는 그 연어잡이가 이렇게 유명했던 모양입니다. 그런 이제 사진 같은 게 있고요. 요거는 이제 고원 고등 보통학교 교직원의 모습이고 운동회 때 모습인데 1930년대 요거 운동회 때 모습이고요. 사립 명성 명륜학교 고원 향교내에 있었던 학교의 모습이고요. 고원 군지에 몇 장 남지 않은 그런 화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가 지금 고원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이제 고원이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수동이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해방 당시에 고원군이 북한에서는 이 고원하고 고원군하고 수동구하고 이렇게 군이나 마찬가지인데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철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평라선이 이렇게 고원까지 갔다가 고원에서부터 금야를 거쳐가지고 이제 그 나진으로 올라가는 거하고, 강원선이라고 해서 이쪽 원산 쪽으로 내려가 가지고 이제 아래로 내려가는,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고원은 지금도 역시 그 교통의 중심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금야라고 하는 곳은 이제 그 영흥군을 뜻하는데요. 북한에서 그 전에 이제 강의를 했다시피, 영흥군이 금야군하고 요덕군으로 이렇게 둘로 나눠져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천내는 다음 시간에 이제 문천시 말씀드릴 때 소개해 드리겠지만은, 이 천내하고 문천에서 이제 문천군에서 천내가 갈라져 나왔고, 여기까지가 이제 강원도가 지금 되고 있는 겁니다. 이쪽 이제 호도 반도를 중심으로 해서 이쪽에 이제 많이 있어가지고, 강이 이제 이쪽에서 다 모이게 되는데, 제일 큰 강이 이제 금야강이라고 해서 여기 요덕을 거쳐가지고 양쪽에서 이게 모아가지고 이쪽에 모아서 이쪽 옛날에 영흥 쪽으로 해서 이제 금야강이라고 하는데 용흥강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요게 강줄기가 하나 흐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 이제 수동강이고 요게 덕지강인데, 요렇게 해서 덕지강이 흘렀다가 여기 이제 전탄강하고 합류가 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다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 강줄기를 이해하게 되면은 고원하고 수동구를 이해하는데 참고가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위성지도로 말씀드리겠지만 여기 이제 계룡산 같은 데가 하나의 그 랜드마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현재 북한의 이제 행정구역인데요. 이 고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수동이 이제 더 커요. 이쪽이 고원보다. 근데 고원은 좀 특색이 있는 게 이쪽 옛날 고원이보다는 많이 축소가 된 거죠. 수동에 이제 뺏긴 셈이니까요. 그렇지만 고원은 주변에 이 천내하고 금야가 있기 때문에 이쪽이 이제 같은 생활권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이따 또 확인되겠지만은 요게 철로가 요렇게 가고 있는데, 요덕이라는 곳 있지 않습니까? 요덕 수용소라고 해서 많이 알려져 있는데, 거기에도 조금 이렇게 하나 이렇게 이 철로에 하나 이렇게 넘어와 가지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고원군이 옛날에 고원군하고 수동구하고 요덕군의 일부하고 이렇게 3분할 됐다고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위성 지도를 보게 되면 요렇게 이렇게 넘어가는데, 여기도 또 이제 고원군 안에서 고개가 있어가지고 이쪽이 이제 또 다른 동네예요. 그래서 요쪽 거는 이제 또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 보게 되면요. 이제 거차령에서 이제 전철이 이렇게 지금 현재 북한에서는 이제 평라선이라고 하는데, 관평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쪽 고원 쪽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까지가 지금 현재 요덕군이 여기가 이제 관평이라는 데가 요덕이 된 거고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덕지강이라고 이렇게 흘러가게 되는데요. 그쪽에 이제 여기 탄광선이, 고원 탄광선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 요 덕지강이 나오고 요쪽에서 이제 흐르는 거는 이제 수동천이라고 되는데, 합류가 돼가지고 이제 이렇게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철로가 이렇게 이제 그 덕지강으로 해서 내려가다가 이쪽에 이제 그 불해산 쪽에 이쪽에 거쳐가지고 이제 고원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 요게 마운령이라고 있는데 이쪽으로 해서 이제 고개 또 하나 있어가지고 이쪽 수동에서 넘어가는 이쪽 천내 쪽으로 해서 가는 길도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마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이 철로가 있기 전에까지는 그 전에 여기 그 아오비령하고 이 마식령이 있고요. 여기 그 아오비령 위에 이제 두류산이라고 있는데요. 그 옛날에 그 양덕이라는 평안도에서 이쪽 그 함경도로 가려면은 일단 아호비령 고개를 하나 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그 함경도로 가는 게 아니라 마식령을 또 한번 넘어야 됐어요. 그리고 두 개 고비를 넘는데, 요 그 사이가 뭐냐면 여기가 이제 그 임진강이 이제 여기 두류산에서 내려오는 그 임진강 물이 이제 아래로 내려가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그 평안도에서 함경도로 가려면은 이쪽에 강원도 한번 거쳤다가 이렇게 넘어갔던 거죠. 아오비령하고 마식령 사이에 그 임진강 상류가 여기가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요런 구조, 요쪽 부분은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갈라지는 것들이 이제 강줄기가 어떻게 시작되는지 다 그게 이제 기준이 되기 때문에요. 여기서 근데 우리가 빠뜨리면 안 될 것이 이 현재 북한의 평라선이라는 것이 철도 노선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왜냐하면 이 고원이라는 곳이 현재 그 개성에서부터 지금 신의주까지 가는 경의선이 여기 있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원래 이제 원산에서부터 이제 청진까지 함경선이 있다가 이 평양에서부터 이게 이쪽으로 연결이 되는 바람에 고원이 부각된 거거든요. 청진까지 이쪽에 원산에서 이쪽 그 청진까지 가는 거는 먼저 생겼고, 평양에서 이제 고원이 되는 건 조금 조금씩 이제 늘어나가지고 일제 말에 가서나 이제 연결이 됐던 거거든요. 평양 직할지에서 고원군까지 구간은 원래 평원선이었다. 고원군 이북 구간은 원래 함경선으로 청진까지 개통되었다. 함경선 개통 이후 라진까지 동해안을 따라 청라선으로 철도를 부설하는 공사가 진행되었다. 1945년 2월 2일에는 청진역과 청암역 구간이 개통되었지만 일제의 패망으로 결국 공사가 중단되었다. 광복 이후에는 소비에트 연방과 중화인민공화국의 지원으로 청라선의 전철화를 포함한 공사가 재개되어 청라선은 1965년 6월 10일에 완공되었다. 그 후 평원선과 함경선 구간이 청라선과 통합되면서 본선은 평라선으로 명명되어서 오늘에 이르고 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예비 설명을 마치고요. 이제 드디어 이제 메인 고원군 면에 대한 소개를 하게 되겠는데요. 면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일일이 호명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 아래쪽에 있는 게 이제 산곡면이고요. 그 옆에 있는 게 이제 운곡면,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 있는 게 수동면인데요. 이제 그 수동면하고 산곡면하고 운곡면이 면은 그 이제 세 개밖에 안 되지만 이 산으로 돼 있어 가지고 다 이게 따로따로 이렇게 될 만큼 이게 널찍한 곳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원읍이 있고 상산면, 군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럼 그 위성 지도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고원읍인데요. 이쪽에 이제 여기가 요덕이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금야강이라는 것, 용흥강이라는 것들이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해서 흘러내려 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가게 돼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그 용흥강이 그 전에 그 맹산할 때 저 안에까지 이렇게 지금 요덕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있는 물, 여기 있는 물, 이제 아래쪽 물 다 합쳐가지고 입석강 이쪽 써져 있는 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 내려가는 거죠. 용흥강이. 이게 강줄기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덕지강이라는 데가 여기서 이렇게 흘러가게 되면 이쪽 수동천 물하고 합쳐가지고 덕지강이 이렇게 해서 흘러가고 있다가 이쪽에 천내에서 흘러가는 강물하고 합쳐가지고 이 세 줄기가 돼서 여기서 이렇게 다 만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큰 강줄기 흐름을 보게 되면 이렇고요.
거차령이 여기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거차령을 통해서 이제 철로가 이제 고원으로 가는 철로가 이어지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거차령이 있으면 이렇게 철로가 이렇게 올라갔다가요. 여기 관평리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 관평리에 보게 되면 이렇게 철로가 갔다가 여기 굴다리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굴에서 이렇게 빠지게 되는데 여기로 이렇게 나오게 되더라고요. 보니까 여기가 이제 철로가 큰 굴이 돼 있고, 그래서 굴에 빠지게 되면 이렇게 철로가 이렇게 계속 이어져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위쪽에는 그 아까 용흥강 입석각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그래가지고 요 이제 강줄기 따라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철로가 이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좀 특이한 게요. 여기 이쪽 지역은 이렇게 면이 세 군데밖에 없지만 이쪽이 이쪽 한쪽이 물이 이렇게 가는 쪽이 하나 있고요. 이쪽이 또 하나 있어가지고 일로 내려가는 쪽이고, 이쪽이 또 있어가지고 일로 내려가고 해가지고 이 수동하고 이쪽 아래쪽 군하고 이쪽 면이 세 군데가 이게 딱 물길이 좀 달라요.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만나긴 하겠지만은, 그래서 이쪽 아래쪽에 보게 되면은 여기 용흥강하고 이쪽에 아까 얘기한 덕지강 이렇게 해서 모이는데, 천내하고 고원하고 그 다음에 영흥하고 여기 뭐 거의 같은 동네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쪽에 좀 드물게 고원에서 이쪽에 그 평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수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거는 이런 탄광지대 이렇게 모습이 이렇게 보이고요. 고원 같은 데는 이 고원 옆에 또 불해산 노동자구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성지도를 보면 대략적으로 파악이 되시겠는데요. 거차령을 여기 기준으로 해서 이쪽 여기 그 고원까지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요런 지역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거죠. 이제 고원군 같은 경우는 이쪽 그 산곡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무슨 마고산성, 애수진토하는 뭐 고관이 봉수대해서 요런 쪽에 그 예로부터 이제 유적이 많은 걸 보면은 이쪽이 하나의 그 통로, 이쪽이 하나의 길목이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여기 구룡연이라는 곳이 좀 유명하다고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양천사라는 곳이 여기 있고, 그 다음 연어 인공부화장이 여기 있고, 이렇게 이제 그 주로 유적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고원군과 관련이 된 거는 지금 현재 북한에는 군이 있는데요. 군하고 구하고 지구가 있는데 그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여기서 함경남도 수동구, 고원군에서 떨어져 나간 곳이 이제 군이 아니라 이제 수동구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좀 특색이 있는 거고요.
위성 지도 중에서 아까 보는 게 우리가 특별히 파악이 돼야 될 거는 여기 그 신재령이라는 곳하고 기린령, 그 다음에 운령, 그리고 아호비령하고 마식령, 두류산은 위성 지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거차령이라는 거가 이쪽이 이제 이쪽에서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쪽에 거차령 철로가 여기 보게 되면 약간 그 머리가 벗겨진 그런 이제 산이 있어요. 그 조금 확대를 해보게 되면요. 여기가 이제 여기 한번 잘 주의 깊게 봐주십시오. 여기가 이제 함경남도하고 이제 평안도하고 이게 경계선인데요. 여기 이제 구글 지도를 이렇게 확대하게 하다 보면은 여기서 계속 확대하다 보면 여기 딱 확대해 보면은 이제 이름이 딱 나와요. 여기 신재령이라고 해서, 그래서 여기가 이제 재령산인 모양입니다. 그래서 신재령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고갯길이 있었는데 지금 여기 숲이 가려서 이렇게 잘 보이질 않은데 여기에 이름 있는 그런 그 고개가 있었고요. 여기는 그 영문으로 지금 구글에 표기가 돼 있는데, 기린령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재령산이고 신재령이 있다면은 그 옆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평안도에서부터 이렇게 그 고원군 쪽으로 해서 넘어가는 고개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기린령이었고요. 그 다음에 그 운령이 있는데요. 예, 여기가 이제 운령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이쪽 거차령 쪽 이전에 운령이 평안도하고 이쪽 함경도로 가는 길목이었다. 여기가 그냥 아호비령이거든요. 이쪽에 이제 그 마식령이 있는데 아마 요 산이 그 두류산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 그 아호비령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 임진강으로 내려가는 길하고 이쪽에 또 함경도로 가는 쪽하고 이쪽 그 평안도 쪽하고 해서 두류산이 분수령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성지도를 잠깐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그 1970년대 향인지 같은 데 소개된 걸 보게 되면요. 고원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지만은 핵심적인 내용이 이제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고원은 평원선이 개통되면서 장족의 발전을 거듭한 교통도시다. 군의 동부로는 함경선이 달리고 있으며 고원읍에서 갈리는 평원선은 군의 중앙부를 횡단하여 양덕으로 빠져나간다. 따라서 도내 일대 물산의 집산지로 성장했지만 준엄한 지세로 별로 보잘것없는 벽지에 불과했을 뿐이다. 낭림산맥 갈래에 솟아있는 백산, 오봉산, 재령산, 팔봉산 등이 모두 표고 1000m를 훨씬 넘는 높은 험산으로 군내에 옹립하고 있다.
다만 동부 평야는 안변, 영흥, 정평에 이르는 쌀 산지의 일부로 농업이 발달하기도 했다. 그러나 서부 산악지대에는 광맥이 많아 수동, 산곡, 영곡 등 10여 개의 탄광의 석탄의 매장량이 무진장이다. 또 덕지강과 전탄강의 연어가 이 고을의 특산물이었다. 해방 당시 인구는 약 6만에 불과했다. 해방 당시 고원군이 어떻게 변했는지 나타낸 표인데요. 다른 거는 수동구하고 고원군하고 나뉘었지만 관평리 같은 경우는 요덕군에 지금 소속되어 있다. 그거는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요 아래쪽은 이제 수동군, 지금은 이제 과거 거라서 이제 그런데 수동구로 바뀌었죠. 예, 고원군 내용이고요. 요것은 그 지금 백두대간의 그 개념도인데 아까 설명드린 것 중에서 해당되는 사항만 말씀드릴게요. 요게 마식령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호비령이 있고 두류산 요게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신재령이 있고요. 재령산이 있었고 그 다음에 요게 기린령이 있고 거차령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그 양덕에서 거차령으로 이렇게 넘어갔지만은 그 전에는 이제 기린령이라는 곳하고 신재령이라는 곳 고개가 있었고요. 또 이제 아호비령으로 가는 고개가 있었다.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차령에서 넘어가는 철로가 있기 전까지는 여기 이제 운령이 그 고갯길 역할을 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용흥강, 그러니까 금야강을 통해서 이렇게 이쪽 강줄기가 이렇게 모이게 되는데 그 옆으로 해가지고 아까 그 철길이 말씀드렸죠. 이렇게 해서 이제 고원으로 가는데 고원 탄광선이 또 있어가지고 여기서 합류가 돼가지고 내려간다는 그런 개념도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그 요덕군의 그 지도가 되겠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살짝 여기 그 철로가 이렇게 지나가게 내가 관평리 중심으로 해서 지나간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요거는 그 현재 북한의 그 수동구에 대한 그 지도인데요. 여기 강줄기가 좀 비교적 자세하게 나왔지만요. 금야강이 이렇게 돼가지고 위로 해가지고 요덕 쪽으로 해서 이제 합류가 되고요. 이 덕지강이 이제 북상해가지고요. 여기 보면 이제 수동천 있지 않습니까? 수동천 해가지고 이쪽 수동하고 해서 합류가 돼서 이제 덕지강 이쪽이 내려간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수동 같은 경우에는 이 수동 탄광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탄광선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고원, 현재 북한의 고원군의 모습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양천사가 여기 있네요. 요거는 현재 그 해방 당시에 그 5만 분의 1 지도인데요. 이 수동에서 그 지금 보게 되면은 해방 당시에 이쪽 수동 지정에서 이 넘어가는 고개가 있었는데 거기를 이제 모은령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요거는 그 덕지강하고 천내 쪽에 전탄강하고 이제 합류되는 부위를 보여주는 5만 분의 1 지도인데요. 전탄강을 우리말로는 살여울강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상곡면에는 애수진 고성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성지는 일명 마고할미성이라고 하는데 고려의 장군 강민첨이 거란과 싸운 전승지라고 한다. 대략적으로 그 고원군의 그 핵심적인 지형을 말씀드렸는데요. 요 정도면은 이제 그 지문을 이해하시는데 블로그에 올려놓은 그 고원군 관련 자료 올려놓은 거 지문을 읽어 하시는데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함경남도 고원군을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